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다낭 이쁜입니다. 오늘 우리 지금 어디로 가죠?
호이안.
호이안.
호이안. 네.
Let's go.
Let's go! 야, 우리 호이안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오늘은 호이안의 이쁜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고싱! 가요, 빨리.
네.
더워, 더워, 더워! 우리 지금 호이안 얼마나 남았어요? Hai phút? 호이안.
아, 삼십 분이야?
삼십 분이나 걸린다고?
어디서 사요?
Mình đang ở cái điện Ngọc mà.
아, 멀리다.
아휴, 생각보다 멀죠, 호이안.
생각보다.
근데 다낭에서 출발했으면 원래 사십, 오십 분 걸리는데 우리가 호이안 쪽으로 와서 어, 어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우리 연꽃에서 되게 이쁘게 찍었죠, 지금. 그리고 이제 호이안의 아름다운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런 생각을 해요. 다낭에 여행을 오면 호이안은 무조건 와야 돼요. 예. 호이안 때문에 어, 어, 호이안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좋아해요?
예. 호이안에서 우리 또 이쁜 영상 만들어요.
네.
하리씨 왜 안 가요?
막 갔어요.
어, 우와, 뭐야 이거? 이 옆으로 갈 수 없어요? 아, 못 가겠다, 못 가겠다. 아니 근데 어떻게 이런 공사를 하는데 아무도 이렇게 나와갖고 이렇게 차를 세우거나 이런 게 없어? 우와, 또 이런 것도 구경하네. 천천히 가요. 어쩔 수 없어요. 어, 됐다, 됐다, 됐다.
갔어, 갔어.
어, 됐다, 됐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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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좋아, 좋아. 에이, 처음 가요, 이 길이.
저도 이 길은 완전 처음이에요.
아, 진짜 우리 촌놈 좋년.
촌놈, 촌년. <laughs> 아, 여기가 완전 촌이에요, 호이안이.
야하.
예. 아, 저는 솔직히 이런 데 좋더라. 도시보다 전 이런 촌이 좋아요.
네.
하리씨 수고했어요.
네.
우리 호이안이 왔네요. 어, 와, 우리 아침 일곱 시에 만나고 지금까지 피곤해, 피곤해.
네.
<laughs> 우리 밥 먹으러 가요. 이동, 이동. 우리 여기가 제가 예전에 이 호이안 사람한테 추천받았던 곳이에요.
네.
우리 맛집 한번 가요. 와, 여기, 여기. 이 집이야, 이 집.
아.
먼저 들어가요. 껌가맘이라는 곳이고요. 여기가 맛집이에요. 제가 한번 왔다 갔거든요. 아주 친절하고 좋았습니다. 아주. 그래서 우리 점심 먹고 호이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아, 그거 밥 따로.
어.
그럼 그, 그거는 야채 따로 그럼 먹어요.
아, 중간에 같이. 어, 같이. 아, 고마워요, 고마워요. 그리고
그리고 하나 더 이거.
아, 잘했다, 잘했다. 그냥 껌가세 이렇게 먹고, 이런 거 요리 더 시켜서 먹고. 근데 이게 요리가 되게 저렴하다. 껌가세는 천칠백 원이고, 요리 오만 동짜리하고 이십만 동 만 원짜리 이렇게 시켜 먹으면 되겠네. 우리 셋이 오면 이렇게 먹으면 되겠다. 아이, 고마워요. 어, 이거 어때요? 맛있어요? 어때요?
와, 맛있다.
<laughs> 우와, 맛있다. 예, 우리 맛있게 먹어요.
네.
근데 이렇게 다 먹어도 이십구만 오천 동 만 오천 원밖에 안 나왔어요.
네. 네.
닭 반마리 막 샐러드 먹고 그리고 막 딴 것도 추가해서 먹었는데 어 근데 너무 맛있었어요.
네. 네. 그치, 맛있어요.
뭐 어땠어요, 진짜로?
진짜 맛있어. 네.
오케이, 오케이. 어땠어요? 맛있었어요?
맛있다.
맛있다. 어떻게?
맛있다.
<laughs> 아, 이제 한국어 점점 배워요. 맛있다. 예, 여기 껌과 맘 진짜 좋아요. 여기 아까도 얘기했듯이 호이안 친구가 추천해 주신 곳인데 한국 사람한테도 너무 맛있어요. 베트남 사람한테도 맛있다. <laughs> 유미 씨, 우리 이제 호이안, 호이안, 예, Let's go!
어, 야, let's go. 출발.
예, 우리 출발해요. 우리 밥 먹었으니까 이제 호이안 올드타운 쪽으로 한번 들어가 봐요.
호이안 이동합니다.
이동합니다. 우리 기사님 잘 가주세요.
네.
아니, 하리 씨, 여기를 지금 차를 끌고 간다고 지금? 와, 너무 무대뽀 아니야? 우와.
나 미리 돈 다 냈어. <laughs> 걱정 안 해도 돼.
아, 요, 이거 하리가 지었어, 이 다리? 아니, 어떻게 여기를, 우와.
여기, 여기.
어. 와, 대박. 아니, 차를 끌고 이 안에 들어올 생각을 하다니. 와, 여기 강동회관. 대박, 대박. <laughs> 우리 내려서 커피 한잔 해요. 수고했어. 차를 여기 세운다고 진짜로?
네.
와, 진짜 덥다. 하리씨, 근데 왜?
달리자. 자, 음, 어, 여기 넣으면 우리 돈, 네.
아, 여기 봤지? 오면 안 된다 그랬지? 어쩔 수 없어요. 하리씨 주차하고 얼른 와요. 여기 있을게요.
네.
유미씨, 유미씨, 우리 여기 이렇게 걷는 거 한 번만 워킹 찍을까요? 아니, 이걸 하면 더 더운 거 아니에요? 추워? <laughs> 아니, 지금, 지금 몇 도, 이 휴대폰 봐봐. 삼십구 도야, 삼십구 도. 아, 근데 이걸 왜 지금 더워 죽겠는데. 이렇게 하면 더 시원한가?
햇빛 때문에 더 시원하지요?
아니, 햇빛이 없는데, 여기?
있어요.
와, 어이구, 추워라. 아이고, 추워라.
삼촌 너무 더워.
더워요? 지금 몇 도지? 더워. 지금 삼십구 도?
삼십구 도.
우리 아침 몇 시, 일곱 시에 만나서 지금 열두 시에, 잠시만. 이 열두 시에 호이안에 사람이 있나 보자. 아무도 없네, 맞지?
아무것도 없어. 사람 없어요.
근데 누, 누구 지금 누구 와요? 우리만 뚜라이.
우리만 또라이. 아, 우리는 호이안의 아름다움을 좀 보여주려고 그랬지.
근데 이 시간은 잡는 시간이야.
잠자는 시간.
어, 졸려요.
아, 진짜 너무 힘들다.
네.
그런데, 아, 그럼 우리 그래도 호이안에 대해서 좀 알려줘야지. 아, 하리씨, 예전에 저거 해봤잖아. 가이드.
네.
한국 사람들 막 가이드하고 그랬잖아. 아, 이제 새로운 한국 사람이 왔어. 자, 우와, 여기 호이안이네. 호이안 좀 설명해 주세요.
아, 여기 호이안이에요. 아, 호이안 옛날에 그 프랑스, 프랑스 사람 전쟁 여기 만들어. 그래, 끝.
끝나. <laughs> 아, 이게 좀 더 설명해 주면 안 돼요?
아, 어, 네이버에서 찾아주세요.
네,
왜 자꾸 물어?
왜 자꾸 물어? 아, 호이안은 그냥 사진 찍으러 오는 데죠?
예.
네, 알겠어요. 아, 그래. 다음에 누가 가이드 해달라 그러면 어떡하려고요?
손님, 어, 손님 물으면 찾아주세요. 네이버에서. 그럼 <laughs> 얘기 그렇게 했어요.
아, 진짜 그렇게 했었어요?
네, 그 손님, 손님, 어, 웃어고, 어, 이해해줘요.
아, 그래요? 알겠어요. 우리, 어, 오늘 진짜 수고 많았어요.
네, 이뻐.
어?
하리 안 이뻐.
하리 이뻐요.
하리 섹시 없어.
섹시 없어.
왜요? Con trai, con trai tất cả.
어.
유미 씨만 봐.
아, 그렇지. 남자, 남자들이 다 유미 씨만 보지. 응, 응.
나는 딱 한 명만.
딱 한 명 봤어. 어.
음, 좋아.
어, 어제, 어제 영상에 맞지?
Không sao, không sao.
어? 검사, 검사. 진짜, 근데 괜찮아? 안 괜찮은 것 같은데?
<laughs>
와, 비 오는 것 같아. 여기가 우리 투본강 맞죠?
예.
네이버에 물어볼까요, 가이드님?
이거 두 번 깡이에요.
그리고요,
끝. <laughs>
<laughs> 이 투본강이에요. 여기 밤에 오시면 여기서 소원등 배 타면서 어, 재밌게 놀 수 있어요. 아, 오늘 와보니까 호이안은 무조건 밤에 와봐야 될 것 같아요.
네.
밤에.
맞아요.
와, 낮에도 오면 좋은데 이렇게 낮에는 돌아다니면 안 될 것 같아요.
개 더워.
뭐라고요?
개 더워.
개더워. <laughs> 개더워요, 진짜. 너무너무 더워요. 그래도 하늘이 너무 맑아갖고 사진 한 장은 진짜 멋지게 나오는 곳인 것 같아요.
네. Bình thường á là là chị là cha tên neighbor hoặc cha Google đi. <laughs>
그 얘기했지? 어, 뭐 물어보면 무조건 네이버에, 뭐 물어보면 네이버에 그냥 알아보라고.
Dạ thích à,
그러면 안 돼요.
안 돼요.
공부 열심히 해야 돼요.
네, 알겠습니다.
와, 너무 이뻐요, 여기. 지금 우리가 걷고 있는 여기가
야시장.
어, 호이안 야시장 입구.
네.
예. 원래 요 앞에 막 등 같은 거 파는 거 많았는데 다 문 닫았죠. 와, 없다.
Đúng rồi, đúng rồi, chị tới chú. 여기 여기 이 당 이거 나 혼자 가면 돼요. 네,
아, 여기서 기다리고요?
응.
네. 하시 제가 차 갖고 올까? 예, 하시 일로 와. 내가 차 갖고 올게.
오케이.
예.
좋아.
희자야.
잠깐만.
잠깐 기다리세요. 저 차 갖고 올게요. 예. 어, 더워. 아, 그래도 너무 이쁘다.